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저 오늘 프롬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미쳤는데요? 자, 이거는요 지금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지금 현재 제가 한 시간 봉을 띄워놨어요. 무려 네 시간도 채 안 돼서 몇 퍼센트가 올랐어? 팔십 퍼센트가 넘게 떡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 일봉으로 바꿔서 보여드리면은요, 며칠 전에 의미 있는 거래대금이 한번 터지긴 했지만 다시 사그라드는 모습이었죠. 그런데 오늘로써 굳건하게 장대 양봉 세워줍니다. 뭐 물론 종가가 중요하긴 하겠지만 지금 느낌으로 봤을 때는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의미 있는 고점들을 뚫어내려고 하고 있으니까, 특히 이천이십삼 년 고점들, 이 구간에서 밀렸던 고점들을 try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현 구간 마무리만 매끄럽게 잘하면 저도 사고 싶은데요. 자, 그리고 지금 프롬이 왜 이렇게 오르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자, 지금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디더블유에프 랩스 설립자가 엔에프티 마켓 프롬에 개인 투자를 진행할 거다라는 내용이에요. 대박 호재죠. 디더블유에프 랩스 공동 설립자 안드레이 그라체프가 방금 전 자신의 X, 트위터를 통해서 개인 자격으로, 그러니까 회사도 아니야, 나 혼자 개인 투자할 거야, 개인 머지할 거야 라면서 암호화폐 프로젝트의 첫 투자를 집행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gaming 엔에프티 marketplace인 프롬으로 해당 프로젝트의 자체 코인을 일 년 동안 보유하고 성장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미친 호재죠. 이거 그냥 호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당연히 여러분 이거 매수 관점이죠. 무조건 매수해야죠. 왜냐면은 여러분 지금 시장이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어요. 만약에 그냥 뭣도 없는 시장이었다면은 아, 저거 올라가다 보다 말겠구나 하겠지만 지금 비트코인 시장 보세요, 여러분. 비트코인 어디까지 왔어? 육천구백만 원까지 올라왔어요. 아까 제가 육천칠백만 원까지 본 것 같은데 어느덧 진짜 육천구백만 원까지 돌파를 해준 상황이고 팔 거래일 연속 떡상해주는 모습이다. 자, 근데 이렇게 떡상을 하다 보니까 너무 비트만 질주를 해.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너무 부진한 모습이다. 그래서 지금 이게 원화마켓에 상장된 코인들을 보다 보면요, 오르긴 오르는데 솔직히 미적지근하잖아요. 뭐 이 정도로 우리가 코인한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의미 있는 뭔가 파워풀한 상승세는 나오지 않고 미지근한 흐름을 보이는 이유 자체가 비트코인이 너무나도 질주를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간단하게 결론 지을게요. 그렇다고 해서 alt가 나쁠까? 전혀 아니죠. 지금 알트코인 시총 차트 보시면은요, 전 고점 저항 돌파해주고 있고 이 구간 상당히 의미 있는 구간이거든요. 이거 돌파하면은 저는 최소 이 구간까지, 그러니까 그동안 alt crypto winter에서 올랐던 것만큼 시가총액 자체가 저는 떡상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그냥 alt에 미친 듯이 돈이 들어오면서 알트코인들 떡상한다는 얘기예요. 저는 그런 시장 바라보고 있고, 지금은 비트가 너무나도 질주를 하지만 이 매기가 살짝 꺾이면, 그러니까 상승이 하락으로 전환되는 게 아니라 상승하는 그 탄력도가 살짝 둔화될 때 알트코인들 미친 듯이 날아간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뭐 예를 들면 지금 얼마 남지 않은 두 달 정도밖에 남지 않은 반감기라든지 미국 대선, 이더리움 이티에프라든지 금리 인하, 이런 부분들이 맞물려서 저는 alt 플러스 비트코인들 미친 듯이 떡상시킬 수 있는 요건은 다 갖춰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호재들을 발판 삼아서 alt, 프롬을 포함한 알트코인들 떡상할 수 있겠고, 지금 이런 좋은 호재가 깔려있는 상황에 이런 호재 뉴스 너무나도 thank you다. 보통은 호재 없이도 세력들의 픽이나 힘으로 그냥 변동성이 오지는 게 코인인데, 지금 이런 대박 이슈가 붙어줌으로써 프롬을 끌어올릴 수 있는 명분 자체가 상당하겠죠. 이거는 세력의 힘뿐만 아니라 개미들을, 그냥 개인 투자 개미들을 꼬시기에도 상당한 명분이기 때문에 저는 프롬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봐요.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가 있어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거. 저 진짜 싫어해요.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지금은 그냥 광기로서 저 호재만 보고 아니면은 이렇게 차트 보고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고 탑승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은 무지성 매수가 마구잡이로 들어온 거기 때문에 털릴 때도 그냥 무지막지하게 털립니다. 저는 그런 매물 좋아하지 않고요. 일단 이 구간에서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지, 종가가 어떻게 되는지 상당히 첫 번째로 중요하고, 이 구간에서 자리 잡은 다음에 다시 한번 이성으로서 쏘는 차트를 좋아해요. 그럴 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승률이라든지 수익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런데 일단은 호재성 이슈가 붙어줬고, 지금 원화마켓은 이렇게 좀 잠잠하던 찰나에 이렇게 비티씨 마켓에서 이렇게 대박적인 코인이 나왔으면 이것도 놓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 타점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N자 넘어서서 전 고를 이미 뚫어줬기 때문에 여기서 오늘 종가 마무리만 나이스하게 된다면 저도 사고 싶어요. 제가 지금 장이 조금 지루한 부분들이 있어서 딱 두 종목 들고 있거든요. 이것저것 들고 있다가 팔아버리고 지금 뭐를 살까 되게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티씨 마켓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열심히 살펴보고 있는데 일단은 두 종목 남겨놓은 상황입니다. 체인링크랑 스택스. 근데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제가 과거에 이거는 육십 퍼센트 정도 보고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직 매도 안 하고 남겨둔 상황이고, 남아있는 게 지금 스택스 하나죠. 또 최근에 진입했던 거 스택스는 최근에 비트코인 추이를 보고 들어간 건데 너무나도 매력적인 수익률 주고 있습니다. 시장이 재미없기는 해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코인들은 많아요. 그리고 지금 포트를 더 채워갈 생각이에요. 근데 비트코인 시세뿐만 아니라 모든 alt, 시황, 매크로 환경 다 체크하면서 저도 매매할 겁니다. 자, 현재 구간에서 근데 저는 프롬 너무나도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이 코인 포트에 담고 싶어요. 매력적이에요. 근데 뭐라 그랬죠? 지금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좀 광기가 마무리됐을 때 저는 이거 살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자, 프롬 차트 너무 예쁘고요. 근데 단순히 제가 차트만 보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항상 프롬의 뉴스라든지 정보 체크 뿐만 아니라 이 프롬을 핸들링하고 있는 전 세계 각곳에 있는 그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트래킹을 할 때 우리의 승률 자체가 높아질 수 있다는 점 아시죠? 프롬 코인입니다. 이 프롬의 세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를 하면서 매매를 하면요, 수익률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고요. 그 타점이 너무나도 정확합니다. 따라서 돈이 지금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면서 어떤 연결고리를 만들어내고 세력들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하나둘 체크를 하면서 제가 완벽하게 타점 잡아갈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오늘은 아니에요. 오늘은 저 이거 안 살 거예요. 일단은 분석해놓고 오늘 종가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보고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사긴 살 거다. 왜냐? 유의미한 거래대금 터졌고 지금 이거 주봉상 다시 보여드리면 이천이십삼 년 고점을 몸통으로 뚫는다? 그럼 이건 더 날아가는 거거든. 그래서 제가 완벽하게 타점 분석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드릴 겁니다. 어떻게 공유해드리냐? 제 개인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인데요. 이 번호로 구독 인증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 삼십 명께 전송 드릴 거예요. 구독 인증은 어렵지 않습니다. 저한테 프롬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아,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이구나 생각하면서 제가 이 타점 직접 전송해드릴게요. 선착순 삼십 명께만 보내드리는 이유는 사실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게 되면 저도 물량 체크하는 게 조금 힘들기도 하고요. 일일이 다 보내드리는 것도 조금 한계가 있기 때문에 딱 삼십 명만 받겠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이고요. 프롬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세력들의 정보를 기반으로 한, 그리고 뉴스, 차트, 환경 모든 분석을 토대로 한 프롬 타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시장 분위기 너무나도 좋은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질주하긴 하지만 이 질주의 매기가 조금 꺾여버리면 무조건 떡상할 수 있는 알트코인들 널려있다. 우리는 이 기회의 장을 반드시 잡아서 이천이십사 년 고점까지 씹어먹고 미친 듯이 돈 벌자. 이런 마인드로 지금 시장 바라봐 주시기를 바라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